신명기 십육 장 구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맥추절은 이렇게 지킵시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맥추절 또는 칠칠절 또는 오순절 이렇게 불려지는 절기입니다. 특히, 어, 유대인들은 세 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반드시 절기를 지켜야 했는데 그것이 유월절이 끝난 무교절, 그 다음에 지금 있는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입니다. 이 세 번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지켜야만 하는 거였습니다. 오늘 이 본문 안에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우리가 과연 맥추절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 수 있는가, 또 나에게 은혜가 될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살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맥추절을 지킬 때 이렇게 지킵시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절기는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는 겁니다. 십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그랬습니다. 칠칠절, 맥추절, 이게 이제 보리를 벤다는 뜻에서 맥추절이고요. 칠칠절은 무교절, 유월절 지나고 무교절을 지나고 바로 일곱째 주를 지나서 거기 구절에 일곱 주를 세라 그랬죠. 곡식의 낫을 대기 시작하면서 이제 일곱 주를 세어서 그때 지키는 것이 칠칠절, 일곱째 주를 지났다 그래서 칠칠절인데 이 절기들을 하나님 앞에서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절기들이 있을 때 부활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절기들을 지킵니다만 그 절기들이 있을 때 그 절기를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그 절기들을 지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그것을 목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도 아니고 또 나의 어떤 어, 인격 수양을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것도 아닐 겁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러 하나님께 나오죠. 그러면 내가 찬송하는 것, 내가 기도하는 것, 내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사실입니다. 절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헌금을 드릴 때도 이 헌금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드려야 됩니다. 아이고, 이걸 드리면 이제 교회가 이 돈 갖고 이렇게 쓰겠지. 그 쓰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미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 행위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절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절기가 있으니까 매년 해오는 저 연례 행사처럼 부활절이건 뭐 성탄절이건 늘 하는 행사니까 하나의 행사다라는 생각보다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 특별히 모세는 백성들에게 여호와 앞에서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요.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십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자, 두 번째 생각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절기를 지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데 하나님 나 지켰습니다. 출애굽기는 빈손으로 나오지 말라 그랬죠. 그 빈손이라는 것이 빈 신앙, 빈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킬 때는 빈 마음, 빈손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세 가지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복을 주시는 대로라 그랬습니다. 복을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복이 무엇인지 생각해야만 된다는 겁니다. 맥추절을 즐길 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이 무엇이었던가? 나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길래 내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있는가? 이 맥추절이라는 것은 첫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복을 주셨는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복을 주시는 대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다릅니다. 각기 각기 다 달라, 다르게 하나님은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복을, 어떤 사람은 이런 복을, 어떤 사람은 이런 복을, 또 어떤 사람은 많게, 어떤 사람은 적게, 어떤 사람은 정말 풍부하게.
그것들을 주신 대로 생각하고 맥추절을 지켜야 된다. 두 번째, 우리의 힘을 헤아려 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자신의 힘을 이라는 표현은, 이 말씀은 경제적인 어떤 힘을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경제적인 힘, 그러니까 사람들은 딱 생각할 때 뭐부터 생각하냐면 물질적인 것만 생각합니다. 물질적인 것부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정상적이기도 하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하는 것은 또 잘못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가지고 있는 게 과연 뭐만 있나요? 물질만 있나요? 아니잖아요. 뭐가 있어요? 건강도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도 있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도 있죠. 어떤 사람은 기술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남들이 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능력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뭐냐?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죠. 과연 내가 가지고 있는 힘, 그것이 믿음의 힘을 가지고 있느냐, 지식이냐, 기술이냐, 경제적인 물질이냐, 건강이냐, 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여러분 건강이 없으면 이 자리에 나와 있지 않겠죠. 건강도 가지고 있고, 기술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누구든지 조금의 어떤 것들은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지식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농사를 짓는 지식, 또는 뭐, 어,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는 지식, 모든 지식들을 여러분들 누구나 다 각자에게 맞는 지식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 믿음의 크기가 다를 뿐이죠. 그것을 헤아려 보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앞에서 말했죠. 복을 주시는 대로 하나님 나에게 어떤 경제적인 힘을 주었는가, 나에게 어떤 건강의 복을 주셨는가, 나에게 어떤 지식들을 주셨는가, 나에게 어떤 믿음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복주시고 인도하셨는가에 대한 것들을 헤아려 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을 헤아려 보고 그리고 그 힘대로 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분량만큼, 내가 가지고 있는 힘에 맞도록 그렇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고린도 교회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그랬습니다. 자기의 힘대로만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는 더 크게, 더 힘을 써서 연보도 하고 더 많은 것들을 했다라고 하는 거지요. 세 번째는요, 자원해서 예물을 드리라고 합니다. 십 절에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여기 자원한다라는 그 표현을 썼는데요. 자원하는 반대는 뭘까요? 인색함과 억지입니다. 마지 못해서 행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그게 쓰여져서 어, 누군가에게 어떤 역할을 할 수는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억지가 아닙니다. 절대로 억지로 하거나 인색함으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기 싫은데 남들의 눈치가 있어요. 아이고, 마지 못해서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억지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원하고 기쁨으로 하셨다고 그랬습니다. 하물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원하고 기쁨으로 드릴 때 어떠해야 되는가? 자원한다는 것은 즐겨내는 예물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중간 정도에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구 장 칠 절 이하에 보면 인색함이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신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할 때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행하는 겁니다. 자원하는 것은 두 번째는 스스로 원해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즐겨내는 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는 헌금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억지가 아닌, 그래 내가 즐거움을 하는데 누가 시키니까 당신이 이거 하시오 그러니까 그래 나 즐거운 마음으로 할게, 이게 아니라 그것도 필요하지만 스스로 원하고 스스로 자원해서 하는 헌금을 자원하는 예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원하는 예물 속에는 세 번째 뭐가 있냐면 조건 없이 감사하는 겁니다. 우리는 특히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한테 이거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할 테니 하나님 이렇게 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합니다.
이것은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과 거래를 하는 겁니다. 그것은 믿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불신자들이 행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 나 이거 할 테니 하나님께서 이거 해주세요. 여러분, 이와 같은 것이 아니라 아무 조건 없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옵니다. 이게 감사하고 자원하는 겁니다. 어떠한 조건을 붙인다면 거기에는 거래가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 나 이거 이루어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이러이러이러 하겠습니다. 아니면 하나님, 나를 내가 이러이러 할 테니 하나님은 그럼 이러이러 이렇게 해 주십시오. 이와 같은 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되는 행위들인 겁니다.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에게 이렇게 곡식을 줬고, 이렇게 건강을 줬고, 이렇게 믿음을 주었고, 이렇게 내가 하는 일에 복을 주셔서 올 한 해 하나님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오니 하나님 받아주십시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하고 아주 중요한 그와 같은 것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세 번째요. 온 가족이 함께 이 맥추절을 지켜야만 됩니다. 그 십일 절 보십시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그랬습니다. 거기 십일 절 상반절에 너, 두 번째 네 자녀, 노비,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 너희 중에 있는 객, 고아와 과부가 함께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노아도, 어, 노비는 없지요. 그러나 객, 손님, 만일 우리 집에 손님이 왔다면, 또 버려지고 고아된 사람이 있다면, 세상에서 멸시되고 천대시 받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과 함께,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같이 예배하라는 겁니다.
이 맥추절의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소외되고 재산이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무시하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함께 예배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일부를 빼죠. 오히려 손님이 오늘 같은 날 오면 아이고 나 우리 집 손님 왔어요. 나 예배 못 드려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가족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소외되는 사람 없이 이 맥추절을 즐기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가족이 다 나와서 그 백성들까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 가족이 함께한다는 이 표현 속에는 여기 십일 절에 있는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한다는 이 표현은 또한 물질의 균등 분배의 원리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비록 소외되고 멸시당하는 고아들, 버려진 아이들, 과부들, 과부들도 실은 경제적 활동이 대단히 어려웠기 때문에 힘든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또 객, 손님들 또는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즐거워해라는 겁니다. 이것은 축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는 하나의 축제일이었습니다. 바로 그 축제를 같이 하라고 하는 겁니다. 소외되고 무시되는 사람들을 뭘 무시하는 게 아니라 이럴 때 더욱더 살펴보고 돌봐야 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교회는 이 맥추절 헌금이 나오면 전부 다 단 한 푼도 안 남기고 다 소외된 대로 나누어서 이게 살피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게 옳은 겁니다. 맥추절일지라도 우리가 매일 삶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선포하고 나누고 베풀고 살아야 되지만 특별히 이 맥추 감사절엔 더더욱 남을 살펴봄이 필요합니다. 내 주위를 돌아봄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 절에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이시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가난한 사람들, 부자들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가 사랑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을 살펴야 되고 보살펴야 됩니다. 또한 잠언 이십구 장 십삼 절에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는도다. 하나님은 포악한 자도 있고 또한 가난한 자도 있지만 그러나 그들 모두에게 햇빛을 주고 함께 살아가도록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은 우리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서, 하나님의 눈 아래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존재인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가난한 자와 부자가 함께 살고 있다는 사실, 내 주위에 나보다 부자로 사는 사람도 있지만 나보다 가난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는 사실. 어떤 분이 있습니다. 한 목사님이 있는데 그 목사님을 만나면 참 만나고 싶지 않는 분 중에 한 분이고 전화를 해도 별로 통화하고 싶지 않는 분 중에 한 분입니다. 왜냐하면 전화를 하면 어떻게 지내십니까? 그러면 돌아오는 답이 딱 이겁니다. 매번 똑같습니다. 숨만 깔딱 깔딱 쉬고 삽니다. 그렇게 말해요. 그 말은 경제적으로 엄청 어렵다고 얘기하는 거고, 만나면 아이고 사는 게 죽겠어 죽겠어 하고 삽니다. 근데요, 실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수억의 재산가입니다. 근데 만나면 맨날 죽겠네 죽겠네만 하고 삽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대로 살고 내가 남에게 베풀 수 있는 사랑이 있다면 단 말 한마디라도 조그만 사탕 하나라도 나눌 수 있다면 그것으로 나누는 겁니다. 베풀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데 맨날 우리가 죽을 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행복한 겁니다. 즐거운 겁니다. 여러분, 내 주위에 누가 있는가를 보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정말 저 높은 부자와 비교하지 말고 나 주위에 있는 살아가는 사람들, 때로는 힘들게 사는 사람이 없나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이 맥추절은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됩니다. 십일 절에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인생의 목표가 뭘까? 인생의 목적이 뭘까? 라고 하면 우리 신앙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라고 말입니다. 그게 소요리 문답과 대요리 문답의 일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먹거나 마시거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라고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라고 말씀을 하셨죠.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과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 곳에서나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이 택하신 곳에 나와서 절기들을 지켜야만 됐습니다. 비록 먼 곳에 있어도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가야만 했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이 세대 속에선 교회가 우리들 주위에 너무도 가까이에 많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이 절기 때는 결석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와서 오히려 그 앞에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내가 예배를 드린다고 할 때 하나님의 존전 앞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앉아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 겁니다. 갓난 아이들이 아빠, 엄마 앞에서 재롱을 떨듯이 그때 부모들은 얼마나 행복해합니까? 너무너무 즐거워하죠. 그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됩니다. 성경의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다윗이 법궤를 옮겨옵니다. 블레셋에 빼앗겼던 법궤를 옮겨올 때에 그는 춤을 추면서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추면서 그 법궤를 가지고 옵니다. 얼마나 행복했으면 왕이 그렇게 춤을 추고 행복해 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다음에 만날 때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행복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즐겁고 행복한 사람들. 여러분, 하나님 만나면 여러분의 인생이 끝났을 때 또는 예수 그리스도께 이 땅에 오셨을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무슨 할 말이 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 이렇게 살았고요. 이렇게 살았으니 나에게 상을 주십시오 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기는 너무 부끄럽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 때문에 인생을 너무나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즐겁게 살아가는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감옥에 있으면서도 그는 기뻐하고 즐거워했었습니다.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예배하고 찬양할 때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살아가는 삶의 터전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으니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존재인 겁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즐거우며 살아가십시오. 다섯 번째입니다. 십이 절 보겠습니다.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어렵고 힘들었던 때, 우리가 잘못되어졌을 때, 정말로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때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이전의 삶과 이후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나는 예수 믿기 전이나 후나 똑같은데요. 그 사람은 다시 한번 자신을 되돌아봐야 됩니다. 정말 내가 예수를 믿는 분인지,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한번 살펴봐야 돼요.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그 비참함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비참함은 정말로 지옥 백성이었습니다. 애굽에서 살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이었습니다. 특히 애굽에서 나오기 바로 전에는 엄청난 힘든 시간들을 그들은 겪어야만 했습니다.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애굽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힘으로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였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우리의 비참함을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얼마나 비참했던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죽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인식할 수 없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없었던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이 비참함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안에 돌아왔다면 내 자신의 과거에 예수를 믿기 전에 내 영혼의 비참함, 여러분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 안에서 지옥 백성이었던 내가, 마귀의 자녀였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천국을 소유하며 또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셔야 된다는 겁니다. 과거와 현재를 기억하면서 과거에 내가 이랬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있다는 이 사실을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이 규례를 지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절기들을 지킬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과거의 나의 모습입니다. 과거 예수 믿기 전에 정말로 비참하고 비참했던 내 영혼의 모습을 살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나는 예수 믿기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데요. 달라진 게 없는데요. 그렇다면 그분은 예수를 만나지 못한 분일 겁니다. 정말 예수를 만났다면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다. 우리의 인격이 바뀝니다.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우리의 마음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누구를 닮아가게요? 예수를 닮아가. 그러나 예수 믿기 전에는요, 마귀를 닮아가. 욕심부리고 탐욕적이고 이기적이고 자신의 어떤 이득이라면 뭐든지 하고자 하는 삶을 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돌아왔다면 이제는 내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하여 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그렇게 살지 못할 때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다른 사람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사람, 이것이 진정 예수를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지켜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